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띠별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쥐띠. 오늘은 꾸준한 노력이 결실을 맺는 날입니다. 새로운 제안이나 거래는 신중하게 검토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소띠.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흐름 속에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 수 있습니다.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절약을 통해 자금을 확보하세요. 호랑이띠. 주변과의 협력을 통해 금전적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날입니다. 계획적인 지출로 낭비를 줄이는 것이 필요합니다. 토끼띠. 작은 성공이 쌓여 안정감을 더하는 시기입니다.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탐색하고 충동 구매는 피하세요. 용띠. 예상치 못한 금전적 보상이 있을 수 있으니 기회를 적극 활용하세요. 금전 흐름이 안정적이므로 새로운 거래나 투자를 긍정적으로 검토해보세요. 뱀띠. 철저한 계획이 예상 이상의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날입니다. 협상이나 거래에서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있으니 세부 사항에 주목하세요.